그럼 사랑 대 우정에서 다들 사랑을 골라주셨는데,
아, 네.
일단 민기님은 어떠세요?
네, 어떻게 생각하세요?
아, 저는 우정입니다. <laughs>
아, 그렇구나.
자, 오케이, 우정.
네네. 그러면은, 모카님은 왜 사랑을 선택하셨나요?
일단은
네.
어, 어, 일단 사랑을 하고 싶어서 일단 그것도
잘 이야기를.
아,
아, 음.
있고요. 보니까 그러니까 이게 사랑 대 우정이라는 게 약간 그런 거 아닐까요? 나 이제 친구들이랑 여행을 갔다가 그러니까 그 동성 친구들, 그러니까 우정이라 말하는 친구들이랑 여행을 갔다가 갑자기 여자친구가 보고 싶다 그러면은 그 약속을 깨고 갈 수 있는 약간 그런 문제 아닐까요?
아,
아, 그거는 조금 그런 경우에선 친구 아, 어렵네요.
음,
그러니까 이게 사랑과 우정이라는 걸 고르라는 게 어느 걸 더 좋다는 게 아니라 불가피할 상황에서 어느 걸 선택하실 건가의 문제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그러면 사랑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.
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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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음.
그쵸.
그렇게
음,
네.
생각하면 좀 약간 현실적으로 사랑을 우선시하게 되는 것 같긴 한데,
음,
음,
그럼 그런 상황을 가정하지 않고 딱 뭐 친구 한 명과 사랑하는 상대 한 명 이렇게 놓고 봤을 때 친구는 정말 한 10년 지기 친구고
음, 네.
음.
여자친구는 이제 만난 지 한 1년 된 친구다. 아, 여자친구다.
음.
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아,
사랑을 선택해야죠.
<gasps> 그 10년 지기 친구는 평생 못 보는 거예요.
어,
10년 동안 알고 지냈으면은 뭐 못 볼 걸 다 보고 했으니까 그냥 이제 보내줘야죠. 잘 있어.
어, 뭐 해외로 떠나서 이제 마지막으로 볼 수 있는 기회다.
어.
그런데도
아 그러면은 그거는 양해를 구해야죠.
아,
아, 아쉽다. 마지막까지 사랑했으면 완전 그냥 <laughs> 끝내버리는 건데.
<laughs> 몰아가는 건데.
<laughs> 아, 그렇구나.
그러게요.
저는 좀 더 현실적인 느낌으로 제 생각에는 사랑이 궁극의 우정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
아.
어,
우리 부모님들 뵙거나 아니면 나이가 많으신 연장자분들이랑 이야기를 하다 보면 결국에는 부인분, 남편분이랑 평생 알콩달콩 살지 뭐 친구들 많이 만나고 이러지 않더라고요.
음, 음,
나이가 많이 들면.
네.
그래서 네, 우정이라고 해도 뭐 네.
음, 하긴 뭔가 이제 나이가 많이 들으신 부부분들은 뭔가 사랑이라기보다는 이제 인생의 동반자 느낌으로 많이
네.
음.
보이더라고요.
네.
그래서 네.
네, 네, 먼저 말씀하세요.
저는 이제 우정을 선택한 게 어차피 사랑은 이제 사랑을 할 때는 정말 뭐 우정보다 우선시 될 수는 있겠지만 사랑이 깨지고 나면 남는 건 우정뿐이거든요.
음.
<laughs> 그래서
맞아요.
뭔가 그런 이유에서 우선시한 것 같습니다.
음.
보통 이 사랑과 우정을 고민을 하게 되는 선택지가 그런 거 아니에요? 나랑 평소에 친하게 지내던 친구가 갑자기 그렇게 보였을 때 이제 고백을 할까 말까. 고백을 하면은 우정이 깨지고 우정에서 사랑으로 넘어가거나 아니면 우정이 깨질 수도 있는 거고 그런 상황에서 고민을 많이
아,
음.
할 것 같은데.
우리가 계속 아껴놓고 있는 애지중지하고 있는 그 에피소드 아닌가요?
네. 시즌 2 때.
아,
그
시즌 2 때.
그러게요.
남사친 여사친 가능한가요?
네.
아, 아.
<laughs> 근데.